안녕하세요. 오늘도 튜브튜브 먹방튜브. 여기는 대추나무 막국수집 원주에 왔는데요. 아까 고추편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근데요, 오늘 감자전 먹방하러 나왔는데요. 지금 할아버지가 감자전을 다 자르고 있네요. 먼저 몸풀기로 고기 먼저 먹어볼게요. 밥은 할머니 집에서 싸온 거라서 할머니 집 만찬편에 있어요. 항상 밥을 싸왔어요. 여기 진짜 맛있어요, 감자전. 아, 뜨거워 보이는데요.
어, 뜨거워요.
뜨거워요? 호호 불어서 먹어야겠군요. 그 벌레가 있어서 촬영이 방해가 됩니다. 안 보였으면 다시 보세요.
이 맛이야?
확실히 꿀맛 납니다.
뭐?
감자 하나 더 시킬게. 여기요.
여기 보면 대추나무 막국수집이라고 써있고요.
네, 감자전 하나 더 있다.
할머니, 우리 여기 자주 왔었잖아.
그렇지.
여기 자주 왔었고요. 감자전 먹으러 온 거예요. 막국수 먹으러 온 게 아니에요.
난 막국수 먹으러 왔어요.
이진이 감자전 먹으러 왔어요.
먹어.
뜨거워서 먹을 수가 있어야만.
좋다.
저리 가세요, 파리씨! 파씨! 그거 우리 겁니다. 나가세요. 파리가 너무 많아요. 이 집이 맛있다는 뜻이겠죠? 어제 여기 벽에 막 뭐라고 써있었어요. 밖에 새로 깔았나 보네.
네, 새로 갈았어요.
헐.
이진이 먹방 찍는다 그래서 새로 싹 했습니다.
할머니가 여기 사장도 아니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할아버지가 부탁을 했어요.
여기까지 할까요, 오늘은?
네, 근데 이진이가 내일 여기 올 때 아무도 안 들어가고 뱅 가서 등으로 나와서 깜짝 놀라게. 여기 보면 밖에도 방이랑 식탁이 엄청 많거든요. 여기 엄청 맛있어요. 나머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바꾸세요. 이제 안 먹는 거니까. 막국수 맛이 어떠신가요?
아주 좋습니다.
아주 좋대요, 막국수.
아주 속이 시원합니다. 최고예요. 원주에서.
할아버지는 감자전 맛이 어떤가요?
꿀맛이에요.
이진이도 꿀맛이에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기 좀 알려줄게요. 대추나무 막국수집. 전 여기서 감자전이 좋은데요. 여러분들은 뭘 좋은지 말씀해주세요. 빠이빠이.